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의인이 망해도 그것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경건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도 그 뜻을 깨닫는 자가 없다. 의인이 세상을 떠나는 것은 실상은 재앙을 피하여 가는 것이다. 그는 평화로운 곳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자기 침상 위에 편히 누울 것이다. 너희 점쟁이의 자식들아, 간통하는 자와 창녀의 씨들아, 이리 가까이 오너라. 너희가 누구를 조롱하는 거냐? 너희가 누구에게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거역하는 자의 자식, 거짓말쟁이의 종자가 아니냐? 너희는 상수리나무 사이에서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정욕에 불타 바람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서 갈라진 바위 밑에서 자식들을 죽여 제물로 바쳤다. 너는 골짜기에 매끈한 돌들을 가져다가 그것들을 신으로 떠받들었다. 내가 그것들에게 술을 부어 바치고 또 곡식 제물을 바쳤다. 내가 너희의 그런 꼴을 보았으니 내가 어찌 기뻐하겠느냐? 너는 또 저 우뚝 솟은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자리를 깔았다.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다. 너의 집 문은 문설주 뒤에는 우상을 세워놓았다. 너는 나를 버리고 떠나서 옷을 다 벗고 내가 좋아하는 자들과 함께 알몸으로 침상에 올라가 자리를 넓게 폈다. 너는 그들과 함께 자려고 화대를 지불하고 거기에서 정욕을 불태웠다. 너는 또 몰렉에게 가려고 몸에 기름을 바르고 향수를 듬뿍 뿌렸다. 섬길 신들을 찾느라고 먼 나라의 사신들을 보내고 스올에까지 사절을 내려보냈다. 신들을 찾아 나선 여행길이 고되어서 지쳤으면서도 너는 헛수고라고 말하지 않는구나. 오히려 너는 우상들이 너에게 새 힘을 주어서 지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구나. 내가 그처럼 무서워하는 신들이 누구냐? 도대체 그 신들이 얼마나 무서우면 나를 속이면서까지, 나를 까마득히 잊어가면서까지 그 신들에게 매달리느냐? 내가 오랫동안 침묵하고 있었다고 네가 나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냐? 너는 내가 하는 일이 다 옳다고 생각하겠지만 내가 하는 일들을 내가 다 폭로할 것이니 너의 우상들이 너를 돕지 못할 것이다. 너의 우상들에게 살려달라고 부르짖어 보아라. 오히려 바람이 우상들을 날려버릴 것이며 입김이 그것들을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로 피하여 오는 사람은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서 살고 나의 거룩한 성전에서 나를 예배할 것이다. 내가 말한다. 땅을 도두고 도두어서 길을 내어라. 나의 백성이 걷는 길에 거치는 것이 없게 하여라. 지극히 높으신 분, 영원히 살아계시며 거룩한 이름을 가지신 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비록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나 겸손한 사람과도 함께 있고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사람과도 함께 있다. 겸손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에게 용기를 북돋우어 주고 회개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서 그들의 상한 마음을 아물게 하여 준다. 나는 사람들과 끝없이 다투지만은 않는다. 한없이 분을 품지도 않는다.
사람에게 생명을 준 것이 나인데 내가 그들과 끝없이 다투고 한없이 분을 품고 있으면 사람이 어찌 견디겠느냐. 사람의 탐욕스러운 죄 때문에 내가 노하여 그들을 쳤고 내가 노하여 나의 얼굴을 가렸다. 그래도 그들은 끝내 나를 거역하고 제 마음에 내키는 길로 가버렸다. 사람의 소행이 어떠한지 내가 보아서 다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을 고쳐주겠다. 그들을 인도하여 주며 도와주겠다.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겠다. 이제 내가 말로 평화를 창조한다. 먼 곳에 있는 사람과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에게 평화, 평화가 있어라. 주님께서 약속하신다. 내가 너를 고쳐주마. 그러나 악인들은 요동하는 바다와 같아서 고요히 쉬지 못하니 성난 바다는 진흙과 더러운 것을 솟아올릴 뿐이다. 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악인들에게는 평화가 없다. 아멘. 오라 달콤한 죽음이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독일 출신의 작곡가죠. 이 브람스가 말년에 지은 레퀴엠이 있는데 그게 독일 레퀴엠입니다. 이 그가 독일 레퀴엠을 작곡하게 된 배경에는 그의 어머니의 죽음이 있습니다. 어, 브람스는 평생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았는데요. 그의 어머니를 이제 모시면서, 제가 알기로 같이 산 건 아니고 어머니와 계속 가까이 친밀하게 지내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제 당연히 뭐 연로하셨으니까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셨겠죠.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큰 슬픔에 빠졌던 브람스는 어, 도대체 사람은 죽은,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에 빠집니다. 그리고 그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은 본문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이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자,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쉰다. 이 말씀이 브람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래, 우리 어머니는 이 독일 루터교회 신자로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셨고 또 이제 가셨어. 비록 내가 그분과 떨어진 것은 슬픈 일이지만 그분은 이제 좋은 곳에 있어. 아, 감사하다. 그래서 브람스가 말년에 작곡한 이 독일 레퀴엠을 보면 모차르트나 베르디의 레퀴엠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모차르트나 베르디의 레퀴엠 같은 경우는 되게 무서워요.
어, 진짜 무서운 느낌 확 나는데 이 브람스의 레퀴엠 같은 경우는 가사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본문에 이것도 그러니까 오늘 방금 읽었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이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어떤 논조냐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게 아니야. 이별은 슬픈 일이지만 그들은 이제 더 좋은 곳에 갔어. 그러니 우리가 이제 웃으며 그들을 보내주자. 그런 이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제가 느낀 겁니다만. 자, 그랬습니다. 이, 이 오라 달콤한 죽음이여라고 하는 것도 음, 바하의 칸타타 제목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신앙 안에서는 무조건 나쁘고 막 멀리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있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들어가야 될 문이며, 그리고 그 문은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신학과 어찌 보면 예전이 결합되어 있는 가톨릭 교회에서는 전통적으로 교회가 그러니까 성전을 지을 때 그 성전 그 아래쪽에 그 성전에서 있었던 대주교들 그 관을 그냥 그 밑에다가 바로 묻자, 묻, 묻지도 않아요. 그냥 거기다가 둬요. 어, 어, 그 관을 이렇게 해서 보관하고, 성도들 같은 경우는 교회 주변에 이렇게 무덤을 만들어서 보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일상과 괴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저것은 내가 결국 가야 할 끝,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언젠가 우리가 맞이하게 될 평안의 순간이었다는 것. 우리가 이걸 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인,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정말로 그 수미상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딱 본문의 시작과 그리고 본문의 끝이 두 명의 죽음을 대조해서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의인의 죽음입니다. 자, 의인의 죽음인데 의인이 죽는데 그 일 절을 보면은 되게 쓸쓸해 보여요. 그가 죽었는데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괴로움을 당하는데도 깨닫는 자가 없다. 의인들이 악인들 앞에서 고생을 한다. 그런데 그들은 뭐냐? 그들의 죽음 이후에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평안이 있다. 왜 평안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의인은 마지막 가기 직전까지 고통 중에 갈 수 있어요. 순교자들이 그렇게 죽었잖아요. 순교자들처럼, 그리고 또 이 땅을 의롭게 살아가는 자들의 어떤 삶의 모습처럼 의인은 이 땅을 사는 동안 평안할 수도 있지만 괴로울 가능성이 더 많아요. 고될 가능성이 더 많아요. 그러나 그들은 죽음 이후에 평안이 반드시 있다. 이렇게 본문이 말하고요. 반면에 악인들은 어떠한가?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자, 악인은 평온함도 얻지 못하고 평강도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악인들은 결국 무엇냐? 그 사탄에게 표를 받은 자, 그러니까 그 표를 받았다는 표현이 뭐 <laughs> 가가지고 뭐 이렇게 찍었다 이런 좀 그런 유치한 해석은 우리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계속해서 세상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 그런 자들이죠. 그렇게 주님께서 그리고 또 주님의 사람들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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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계속 거절하고 거기에 남아있던 사람들, 그런 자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분류를 하십니다. 분류를 하셔서 이쪽은 이제 포기, 이쪽만 구원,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 방주에 올라타서 이렇게 구별된 자들에게는 평강만 있을 뿐이고 여기에 있는 자들에게는 평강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올라탔다면 우리에게는 더 이상 그렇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적이고 피해야 되고 그렇게 막 너무너무 싫은 이런 것만은 아니게 되겠죠. 어, 저도 물론 아직 그 순간이 다가오지 않아서 뭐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저는 우리가 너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피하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이 저는 사실 한국 교회에 남아있는 이 무속적 잔재라고 생각합니다. 새벽에 이 얘기하기엔 너무 긴 내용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정말 장례식장을 혐오시설로 분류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우리 일상에서 떨어뜨려 놓으려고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 사람들 중에서 병원을 제일 많이 가는 나라 사람들입니다. 의료비가 싸니까 의료 서비스를 너무 많이 누리려고 해요. 평, 세계 평균보다 네 배가 높아요. 음. 그런데 의사 숫자가 부족하대. 이렇게 많이 이용하니까 의사 숫자가 부족하지.
하여튼 볼 때 제가 볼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죽기가 싫어요. 너무너무 죽는 게 싫어. 그러니까 병원을 그렇게 많이 가고 의사도 서비스가 여하튼 좋아야 되고 그리고 어떤 의료보험 이렇게 하여튼 모든 것들이 다, 그리고 죽음과 관련된 것들은 전부 다 치워버려요. 장례식장도 저도 치워버리고 병원에 있는 장례식장, 병원 장례식장이 좋은 층에 있는 거 봤습니까? 다 지하에 있지. 지하로 지하로 지하로, 아니면 옆 건물 옆 건물 옆 건물. 죽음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다 부정적인 것들이고 보기 싫은 것들이고 혐오스러운 것들이고, 오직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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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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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수. 오죽하면 침대 이름도 장수 돌침대겠어요. 오래 살고 싶은 그 마음. 자, 그 마음이 잘못됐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죽음을 거부하는 그 태도 안에 과연 무엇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적어도 성경은 우리에게 죽음은 나쁜 것이라고 절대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우리가 영원한 평안으로 들어가는 길의 첫 번째 단계죠. 우리는 죽음으로써 이제 주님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죽음으로써 그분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미지의 사건이기 때문에 누구도 경험해보지 않았고, 그리고 경험한 사람들은 돌아와서 그걸 쓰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그걸 우리가 두려울 수, 두려울 수는 있죠. 당연히 모르니까. 그러나 죽음 그 자체가 부정적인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그것은 평안으로 들어가는 가장 복된 행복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자, 우리가 다시 주님을 볼 때, 아니 이제 우리가 진짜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마주하게 될 때, 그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마음속에 있던 많은 질문들, 마음속에 있었던 많은 말들, 기도를 하는데 기도할 때마다 과연 주님께서 내 기도 듣고 계실까? 라고 했던 그런 답답함도 없이 이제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그분과 대화를 할 수 있다니, 그런 기쁜 날이 우리에게 올 겁니다. 그리고 그날은 우리의 죽음 이후에 펼쳐질 천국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나쁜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써 우리는 영원히 쉴 수 있게 됩니다. 쉬는 겁니다. 안식하는 겁니다. 평안하게 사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의 죽음 이후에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이제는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실 것이고, 우리는 또 그분과 함께 그분을 찬양하며 천국에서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천국, 그것을 생각하며 음, 우리의 마지막이 평안 가운데 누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 곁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 그때야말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 평안의 날을 바라보며 오늘 아직도 남아있는 나의 소명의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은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이야말로 참 평안에 들어가는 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 믿음 다하여 항상 기도하여 주님 곁에 서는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의 괴로움을 잊고 힘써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절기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 내려주셔서 이 가을의 감기로부터 지켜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공사의 모든 과정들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믿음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죽음은 고통이 아닌 평안과 기쁨의 시작입니다. 내 인생 순례길의 마지막 모습을 생각하며 그 평안을 믿음으로 먼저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